안녕하세요. 서울 시내버스 기사 김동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염곡동에서 양재역까지 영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버스 운전하려면 필요한 것들과 버스 운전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운전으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또한 장사를 하다가 힘들어지며 먹고 살려고 버스 운전을 했습니다만 버스 운전하려면 필요한 것들이 있죠. 첫째, 대형 면허 유무입니다. 버스는 대형 면허가 있어야 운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대형 면허가 없으시면 대형 면허를 취득하세요. 대형 면허 취득은 자동차 운전 경력 일 년 이상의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응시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만약 대형 면허가 있으시다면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는 운전적성 정밀검사를 받으셔서 종합판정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 등급이나 이 등급을 받으셔야 유리합니다. 만약 사 등급 이하가 있다면 다시 검사하셔서 일 등급이나 이 등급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버스회사마다 틀릴 수는 있으나 서울버스 운수회사에서는 최대한 높은 등급의 소유자를 원합니다. 세 번째, 버스 운전 자격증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 또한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고 있으니 공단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기까지 준비가 되셨다면 이미 버스 운전을 하시려는 분들이겠죠? 처음부터 서울버스 들어가기는 힘듭니다. 먼저 마을버스나 경기도 버스회사에서 묵묵히 사고나 벌점 없이 경력을 쌓으세요. 단계라는 것이 있기에 저처럼 마을버스에서 경기도 버스로, 경기도 버스에서 서울버스로 오는데 십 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일 년 이상이라고 하는데 경력이 많고 무사고 무벌점이신 분이 우선이겠죠. 여기서 잠깐, 예전에는 서울시 버스회사에서 직접 채용을 했으나 비리가 많아 서울시에서 일 차적으로 서류 전용으로 합격자를 발표하면 이 차적으로 서울시 버스회사에 입사 지원이 가능해집니다. 서울 시내버스 내에 부착되어 있는 보시는 사진처럼 채용 공고가 붙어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서울특별시 버스운송사업조합 홈페이지 채용관리 시스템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뉴스에서 보셨듯이 돈이 오가면서 바로 서울버스로 올라가기도 했죠. 왜 돈을 주면서까지 서울버스에 들어가려고 할까요? 연봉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을버스나 경기도버스 기사와 서울버스 기사의 연봉이 적게는 몇백에서 많게는 천만 원 이상이 차이 납니다. 그렇기에 다들 서울버스 기사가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서울버스에 들어왔다고 다가 아닙니다. 서울시에서 지원을 하는 만큼 회사를 평가하며 쪼입니다. 민원을 받거나 사고가 있으면 페널티를 받고 매년 평가를 해서 페널티가 많다면 서울시로부터 보조금을 받을 수 없으니 회사는 막대한 손해가 갈 것입니다. 그래서 운수회사에서는 운행사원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잘하는 운행사원들에게는 성과급을 주기도 합니다. 연비나 테너지, 민원 유무, 사고 유무로 평가됩니다. 여기서 테너지란 서울시내버스 전면 유리 가운데에 보시면 태블릿 같은 것이 달려 있습니다. 그것으로 운행 점수가 나옵니다. 급출발, 급제동, 속도에 맞는 기어 변속, 엑셀레이터 조작 등을 측정해 점수로 매깁니다. 연비나 테너지, 민원 유무, 사고 유무는 어디서 비롯될까요? 바로 마음가짐과 성격입니다. 항상 초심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서울버스 기사가 되려고 했었나요? 안전운전에서 오랫동안 서울버스를 운행하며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려고 왔겠죠. 근데 서울버스에 무사고 무벌점으로 들어왔는데 사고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마음가짐이 초심과 멀어져 해이해지고 안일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운전하는 버스만큼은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이라고 생각하세요. 승객 한 분 한 분 식당을 찾아주시는 고객이시고 내리는 손님도 다음에 또 찾아주십시오 하는 뜻에서 인사도 하고 다 타고 다 내릴 때까지 항상 지켜보셔야 합니다. 이것도 손님에 대한 배려입니다. 하지만 성격이 급하시면 문 닫히기도 전에 출발을 하는 경기도 버스가 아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안타까운 사망사고도 났지요. 만약 시청자 여러분 중에 그런 상황이라면 무조건 차를 힘차게 두드리세요. 차를 두드리면 차 안이 울리기 때문에 기사가 알 것입니다. 아니면 옷을 벗어버리고 운수회사에 찾아가 청구를 하세요. 그것이 손님의 인생도 기사의 인생도 살리는 길입니다. 성격이 급하거나 화가 많으신 분들은 성격을 바꾸거나 버스 운전을 삼가하셔야 합니다. 물론 앞차와의 간격이 벌어지면 저 또한 성격이 급해지기는 합니다만 안전을 소홀히 하며 급한 것이 아닌 신호의 주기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운전을 오래 하다 보면 이 시간에 여기 신호가 시작되면 저 앞 신호와 앞앞 신호를 알고 조금 더 빨리 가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손님들도 이런 손님 저런 손님이 계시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시비를 걸거나 술에 취해 막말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와의 시비로 흥분을 하면 운전이 과격해지기 마련이죠. 그렇게 되면 승객이 서울시에 민원을 넣습니다. 회사는 민원을 제일 싫어합니다. 항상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류소 중간에서 손님을 태우거나 내렸어도 맨 앞에서도 잠깐 정차 또는 앞문을 열었다 손님이 없음 확인하고 출발해야 합니다. 이걸로 민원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요즘 서울 시내 도로가 오십 킬로미터, 주택가나 이면도로는 삼십 킬로미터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이라고 하죠. 그래서 서울 시내버스 대부분은 오십 킬로미터로 속도를 제어해놔서 엑셀레이터를 아무리 밟아도 더 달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안 간다고 짜증내지 말고 천천히 안전운전만이 최선입니다. 추가로 전국의 버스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버스를 타기 전 마스크는 꼭 코 윗부분까지 착용하시고 버스 안에서도 절대 벗지 마시고 전화통화나 동행하시는 분과 대화도 짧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버스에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통화나 대화하는 소리가 주변에서는 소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해 보시면 옆에서 전화통화나 대화하는 소리가 신경 쓰일 때가 있죠. 그렇듯 나의 전화통화나 대화가 다른 분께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해 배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운전기사의 라디오 소리가 크다면 줄여줄 것을 요구하시고 라디오나 음악을 듣는 분들은 그것으로 졸음을 쫓는 그분의 방식일 수 있기에 끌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해해 주시고 너무 소리가 크다면 기사분 옆으로 가서 조용히 말하세요. 기사님, 라디오 소리가 크니 조금만 줄여주세요 라고요. 서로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서울 시내버스 기사, 서울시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